자, 여러분 크립토 토마토 인사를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 같은 경우는 정말 오랜만에 다 함께 가즈아를 외치면서 시작을 해보고 싶은데요. 주변을 둘러보시고 아무도 없다면 가즈아를 외쳐주시기를 바랍니다. 가즈아! 물론 아직까지 가격이 그렇게 크게 오른 것은 아니죠. 그렇지만 정말 오랜만에 25센트대를 보게 되었고, 이것을 기반으로 해가지고 저희가 항상 관심있게 지켜보고 있었던 거 프랙탈 차트 있지 않습니까? 아직 따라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대로 쭉 가게 되면은 그때는 정말 많은 사람들이 웃을 수 있는 그런 가격대도 나오게 되지 않을까라고 희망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하지만 절대로 방심은 하지 말아야 되겠죠. 자, 일단 이렇게 25센트까지 올라오니까 드는 생각 한 가지가 있죠. 아, 17센트에서 좀 사둘걸. 역사는 반복된다고 작년에도 이런 일이 있었기 때문에 앞으로도 그런 일이 있게 될 수도 있겠습니다. 자, 아무튼 오늘 나온 소식들 제가 한번 여러 가지로 모아봤습니다. 여러분들께 도움되실 수 있기를 바라면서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fiat 상에서 어느 나라에서 어떻게 XRP가 거래가 진행되고 있는지 확인을 해보는데, 미국 쪽에 굉장히 많은 활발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일본 또한 이제 한국도 간헐적으로 이렇게 거래가 되고 있는데, 한국 같은 경우는 이제 단타치시는 분들이 거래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지금부터 쭉쭉 계속해서 XRP 가격 올라가면서 XRP를 욕하는 사람들이 좀 수그러들 수 있기를 바라보면서, 자, 그 다음 소식은 항상 XRP에 대해서 긍정적인 희망을 갖고 있는 이 사람 골든 게코씨인데요. XRP 거대한 역 헤드앤숄더 가즈아라고 외쳐주고 있고, 지금 XRP가 기대에 부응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일단 목표가는 27센트 정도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죠. 자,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정말 기대하고 또한 기대하면서 바라보고 있는 프랙탈 차트 분석 잠깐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그동안 정말 마음 졸이면서 바라보고 있었죠. 저도 굉장히 소심하게 아, 이대로 가면 좋겠다, 제발 따라가야 되는데, 왜냐면 못 따라가면은 또 기대했다가 실망할까봐, 사람들 그럴까봐 이제 저도 많은 이렇게 희망을 품지는 않고 있었습니다만, 아직까지는 충실하게 잘 따라가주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차트로 이때 글을 쓸 당시에 만약에 이때 가격대를 유지할 수 있으면은 첫 번째로 25센트에서 26센트까지 가능하다라고 그가 이야기를 했었고, 두 번째로는 가격 펌핑이 좀 강하게 오게 되면은 2017년 프랙탈을 기준으로 29센트까지 상승이 가능하다라는 이야기도 했었습니다. 일단 이 그리운 30센트 먼저 고향 땅 한번 발을 밟아보면 좋겠는데요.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일단은 잘 따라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쭉쭉 따라가가지고 이 떡상 좀 가자 제발. 참고로 이 차트를 분석해 주시는 분은 루드 XRP님이십니다.
출처를 밝혀야겠죠. 계속해서 좋은 분석들을 남겨주고 계시는데 XRP가 모든 사람들의 기대와 노력에 꼭 부응해 줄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자, 이 XRP 상승에 관한 분석은 뒤에 또 한 가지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러면은 중간에 나온 소식들도 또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ripple사의 에미 요시카와님, ripple사를 대표해서 하버드 비즈니스 스쿨에서 열렸었던 테크 컨퍼런스에 참석을 했습니다. 이 패널에는 다음과 같은 사람들이 참석을 했었는데요. 금융 서비스 및 플랫폼 네트워크를 개발하고 지원하고 있는 플레이드, 잭 도르시가 이끌고 있는 스퀘어, 코인베이스, 그리고 ripple사에서 참석을 해가지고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여기에서 에미 요시카와 씨는 ripple사가 어떻게 오늘날 국제 지불 인프라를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해서 업그레이드 시키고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했습니다. 그 외 패널 멤버들은 소비자와 중소기업들의 필요성이 빠르게 변화하며 산업의 발전이 진화하고 바뀌고 있는 것에 대해서 토론을 했다라고 하는데요. 그러면서 이제 나를 초대해줘서 고맙다라고 하버드 대 쪽에 인사를 하고 있습니다. 자, 계속해서 하버드 쪽에서 이렇게 환영을 받는 듯한 ripple사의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얼마 전에는 이 하버드 교수가 ripple사에 대해서 짧게 쓴, 그게 교재였는지 책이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그것을 또 소개를 해드린 바가 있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어서 SBI에 관련된 짧은 소식을 한 가지 더 해보고 싶은데요. 최근에 또 1월 달에 이런 PDF가 출시가 되었었다라고 하죠. 제 많은 부분들을 이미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 그런 부분들이기 때문에 넘어가도록 하겠는데요. SBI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ripple사의 DLT를 송금에 쓰기 위한 시스템을 개발 중에 있는데 여기에 여러 은행들이 함께 참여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한 최근에 스미토모 미츠이 은행처럼 일본에서 꽤 내놓으라 하는 은행들도 머니탭 프로젝트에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에 머니탭의 일본 내 사용이 가속화될 전망이다 라고 저희가 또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고, 여기서 또 XRP 활용이 더욱더 많아질 수 있도록 기대를 해봐야 되겠죠. 자, 그런데 문제는 이 많은 사람들이 도쿄올림픽 때 XRP가 쓰일 것에 대해서 기대를 하고 있는데 지금 중국에 저렇게 난리가 나고 일본 쪽에서도 지금 현재 우한 폐렴 확진자 숫자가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이런 사태가 빨리 종식되지 않으면은 이 도쿄올림픽을 미루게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도 하게 됩니다. 이 중국 쪽에서도 열리게 될 예선전들이 있었다라고 하죠. 이런저런 문제가 지금 벌써부터 많이 생기고 있는데 지금 이제 2월이니까 앞으로 몇 개월 내에 그런 것들이 다 마무리가 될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사실. 자, 아무튼 뭐 그건 그렇다 치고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요즘에 너무 무섭죠. 자, 그 다음엔 이어서 이 XRP 가격 상승에 관한 이야기 계속해서 또 해보도록 하겠는데요. 이 기사 제목 같은 경우는 이렇습니다. 이러한 특이한 사실들 때문에 XRP가 떡상하게 될 수도 있다. 이 기사에서는 초반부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XRP가 그동안 가격적인 면에서 개판을 쳤었던 것은 공공연한 사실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앞으로 XRP가 떡상할 수 있다. 지금 현재 23에서 24센트 사이에서 왔다리 갔다리 하고 있는 XRP. 이런 XRP가 상승할 수 있는 가능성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로는 얼마 전에 발표가 나왔었던 비트맥스에서의 XRP 관련된 마진거래 상품, 이 상품에서는 XRP로 롱 숏을 칠 수 있게 되는데 여기서 비트코인을 담보로 사용하게 될 것이라고 하죠. 스왑이라고 불리는 이 거래를 2월 5일부터 비트맥스에서 실행하게 될 것입니다. 트위터 유저 백씨는 이 상품의 출시가 우연히도 XRP가 계속해서 몇 년간 이어져 내려왔었던 달러 차트 저항선을 부수려는 시점과 맞아떨어지며 엄청난 가격 변동이 가까워져 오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가 말하기를 비트맥스가 비트코인을 담보로 하여 XRP로 롱 숏을 칠 수 있는 계약을 출시할 것인데 XRP가 미국 달러 페어의 하락 추세선을 깨부신 상태라서 지금 이 시점이 굉장히 흥미롭다 라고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그와 동시에 지금 프랙탈을 열심히 따라가고 있기도 하고 삼각수렴의 마지막에 그거 뚫었죠. 상방으로 뚫은 것으로 알고 있는데 지금부터 과연 엄청난 가격 상승에 이 비트맥스의 마진 거래가 도움이 될 수 있을지 그런 부분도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요. 2월 5일이면 정말 얼마 안 남았습니다. 부디 가격 상승 오랜만에 오고 있는데 좀 도움을 줬으면 좋겠고요. XRP 가격 상승의 두 번째 근거로는 이 트레이더 XO가 제시한 와이코프 패턴이 XRP에서 일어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시는 차트가 XRP 사토시 차트이고 오른쪽이 와이코프 패턴이에요. 지금 저희가 이쯤에서 와 있는데 아직까지는 이 패턴을 거의 판박이처럼 따라가고 있습니다. 이 C 단계에서는 XRP 가격이 사토시 차트상 지지선을 뚫고 밑으로 떨어질 수 있으나 이는 주로 베어 트랩의 마지막 부분이 된다. 스프링은 D 단계에서 나오게 되면 이렇게 팍 튀어 오르게 되면서 거래가 되고 있었던 이 트레이드 레인지의 상단을 뚫고 나와서 이 상단의 저항선을 지지선으로 바꾸며 E 단계부터 상승하기 시작한다. 이런 식으로 말이죠. 자, 이렇게 만약에 XRP 사토시 차트가 쭉 가게 된다라면은 마찬가지로 XRP가 슈퍼 떡상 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냥 여기 뚫었을 때 여기까지 막 천장 뚫고 날아가 버렸으면 좋겠습니다. 날아가서 다시는 안 내려왔으면 좋겠어요. 정말로 가격 상승해서 안 내려오는 거 정말 그게 중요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일단 비트코인 따라가니까 비트코인도 같이 좀 어떻게 횡보하면서 올라가면서 크게 상승을 좀 해줬으면 좋겠는데요. 저도 전에 같은 경우는 정말 많은 사람들이 XRP에 투자를 해가지고 수익을 얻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계속 사람들이 조롱만 하고 약 올리고 그러니까 그래 그러면은 이 믿고 있는 사람들 그동안에 열심히 기다린 사람들만 이제 돈을 좀 많이 벌었으면 좋겠다, 이득을 많이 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자, 물론 이것이 아직까지 현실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기 때문에 김칫국 마시면 안 되겠죠? 언제나 이 보수적인 관점에서 최대한 조심하면서 이 상황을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며칠 된 소식이긴 하지만은 또 다른 리카가 출연했다라는 그런 소식입니다. 너는 왜 여기서 이러고 있냐? 자, 아무튼 이 리카의 이름은 UFC에서 유명한 선수이자 한때 올림픽 레슬링 선수였었던 벤 아스크렌이라는 사람인데요. UFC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실지도 모르겠습니다. 여기는 이 남자예요. 일단 이 사람이 암호화폐를 되게 좋아하는데요. 비트코인이랑 라이트코인을 그렇게 좋아할 수가 없습니다.
항상 비트코인과 라이트코인에 대해서 좋은 긍정적인 발언을 하는데요. 그는 한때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나는 방금 이토로를 통해서 비트코인을 더 구매했다. 계속 암호화폐가 사기라고 놀려봐라. 내 자산 가치는 계속해서 오르고 있지롱. 그런 그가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것인데요. 내가 봤을 때 XRP는 scam인 것 같다. 트위터를 통해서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자, 그래 잘한다. 너도 까고 옆집 동네 사람도 까고 윗집 사람도 까고 다 같이 모여서 둘러 까고 지나가는 개도 물어뜯는다는 XRP. 그냥 동네 북이죠. 몇 년 후에 리플사의 사업이 계속해서 제대로 성공해가지고 XRP 가치가 올라가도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할 수 있는지 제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이 크리스 랄슨 트윗 잠깐 공유하고 영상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XRP에 직접적으로 연관이 되는 것은 아닌데요. 그는 최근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전 세계적으로 거의 3천만 명의 사람들이 난민으로 분류가 되고 있다. 린다, 이 와이프를 이야기하는 것이죠. 린다와 나는 이들을 돕기 위해서 아이콘 IQ와 Level for Change와 함께 손을 잡고 이벤트를 하기로 했다. 정확히 어떤 이벤트인지는 모르겠지만 5월 5일까지 등록을 마친 후에 무슨 경기 같은 것을 해가지고 나오는 수익금으로 난민들을 돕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죠. 자, 물론 취지는 좋습니다만 이 난민들이 많은 범죄를 일으키고 있는 것도 사실이죠. 그 와중에는 정말 힘든 사람도 있겠습니다만 일단은 이런 부분들은 제 영상에서 다룰 만한 주제는 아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제외하기로 하고, 이것에 대한 사람들의 반응이 차갑습니다. 여기 있는 이 사람, XRP 커뮤니티는 언제 도울 거요? 그 다음에 어떤 트위터 사용자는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기도 했는데요. 당신은 착한 사람이어서 XRP를 공짜로 막 뿌려대고 있지. 그런데 투자자들은 이를 어떻게 생각할까? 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했습니다. 자, 리플사의 창립자로서 굉장히 많은 XRP를 들고 있는 크리스 랄슨인데요. 이 XRP로 기부도 많이 했습니다. 근데 기부를 하면 할수록 그 XRP가 시장에 풀리기 때문에 투자자들은 굉장히 인상을 찌푸렸었던 그런 일들이 있었죠. 자, 이 창립자들이 어떤 식으로 그들이 들고 있는 XRP를 해소해 낼지도 정말 많은 관심이 가는 문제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 제드 맥켈럽처럼 그냥 막 거래소에 집어 던지는 것보다는 남을 돕는 것이 좋다라는 생각은 듭니다만, 그래도 웬만하면은 이 XRP 가격에 영향을 주지 않는 방법을 생각을 해가지고 들고 있는 물량을 소진시켜 줄 수 있기를 한번 바라보면서, 자, 오늘 영상은 또 여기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XRP가 좀 상승해줘가지고 정말 기분 좋은 아침을 맞이하고 계실 것 같은데요. 이런 나날들이 계속해서 이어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제발 좀 가즈아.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그리고 제가 계속해서 이렇게 열심히 정보 전할 수 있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의 도움 꼭 필요하죠. 광고 영상 시청 마무리가 될 때까지 꼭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부탁을 전해드립니다. 너무 길면은 광고주 방문을 해주셔도 되고요. 이 토마토 농장을 유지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리면서 전 다음에 또 인사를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영상에서도 이렇게 기분 좋은 소식 전해드릴 수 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다음에 인사를 드릴게요. 오늘도 건강하시기를 바랍니다.